지운다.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라 라고 하면 D는 루트 4 더하기 1분의 상수항의 차지 10, 루트 5분의 10, 루트 5 루트 5 곱하면 2 루트 5. 그지? 다음 원점에서부터의 거리가 1이고 2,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점을 주고 직방 구하라고 하면 미지수를 기울기 m이라고 놓는 게 가장 편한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이렇게 놓게 되면 y 빼기 1은 m 가로 열고 x 빼기 2에서 y는 mx 빼기 2m 플러스 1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mx 빼기 y 빼기 2m 더하기 1은 0이 원점이랑 거리가 1 루트 m제곱 플러스 1분의 0, 0이니까 마이너스 2m 더하기 1이 1이라고. 오케이? 그래서 절대값 마이너스 2m 더하기 1은 루트 m제곱 플러스 1, 4m제곱 마이너스 4m 더하기 1은 m제곱 플러스 1 띵띵 3m제곱 빼기 4m이 0. 그러면 m은 0 또는 3분의 4. 그지? 그래서 m에 0 대입하면 y는 1이고 3분의 4 대입하면 y는 3분의 4x 빼기 3분의 8 더하기 1이니까 3분의 5지. 왜? 알겠어요? 할 수 있지? 되냐? 오케이. 다음 1등급 문제 별표 치시고요.
1, 마이너스 2와 x 빼기 2y 빼기 4 더하기 k 가로 열고 2x 더하기 y는 아까 얘기했지. 직방에서 xy 말고 또 다른 문자가 나오면 그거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그지? 이게 k로 묶어놨잖아. 는 0, 는 0. 그지? 맞아요? 이게 x 빼기 2y 빼기 4는 0하고 여기에 2 곱하면 4x 더하기 2y는 0. 둘이 더하면 5x 빼기 4는 0이니까 x는 5분의 4. x가 5분의 4면 5분의 8 플러스 y가 0이니까 y는 마이너스 5분의 8. 되냐? 네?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이 5분의 4, 5분의 마이너스 8을 지나는 직선은 수도 없이 많아. 예? 그럼 이거랑 1, 마이너스 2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직선이 이렇게 되면 거리는 얘가 아니라 얘가 되는 거야. 그지? 또 이렇게 되면 거리는 얘가 되는 거야. 맞아? 또 이렇게 되면 거리는 얘가 되는 거야. 그럼 얘가 좀 이렇게 될 때마다 거리가 길어지네. 그럼 이렇게 되면 거리는 얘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선생님, 지금 이렇게 그은 선들보다 어떤 게 더 제일 길어요? 그러면 이게 제일 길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일 길다는 얘기는 이런 식으로 되면 되지. 그지? 그러니까 이 거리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인 직선, 즉 이 선과 원래 이 선과 이 두 점을 이은 게 수직일 때 그게 거리가 최대야. 그러니까 그냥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면 그게 최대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루트 5분의 1의 제곱 <clears throat> 5분의 2의 제곱 루트 25분의 5, 그러니까 루트 5분의 1. 네? 그래서 5분의 루트 5가 최대가 되는 거라고. 알겠니? 알겠어요? 다음에 눈 떠라 이거. 아유 정말 씨. 이거 아가 좀 졸으라니까. 사선공식 기억나지? 사선공식. 신발끈. 신발끈이요, 신발끈. 힘들어 죽겠어? 네? 너네 언제부터 내 수업에 이렇게 졸렸냐? 어? 뭐라고?
월요일이었어.
뭐라고?
월요일이었어.
지금 월요일이어서라는 말을 몇 주째 하고 있잖아요. 예? 계약하고 다 그러는 것 같은데? A가 x1, y1, B가 x2, y2, C가 x3, y3. 넓이 구하라고 하면 2분의 1 절대값하고 xy, xy, xy를 순서대로 적으라고. x1, y1, x2, y2, x3, y3. 그 다음에 처음 썼던 점을 다시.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곱하는 거는 더하고 써있잖아. 이렇게 곱하는 거 어떻게? 빼라고. 이렇게 곱하는 건 더해 x1, y2, x2, y3, x3, y1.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는 건 빼라고요. 네. 그래서 0이 들어가는 거를 맨 앞에 적는 게 편하다. 계산이 훨씬. 예? 아유 졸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근데 얘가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학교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고1 레벨의 교과서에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미적분에 나오거든요. 니네는 미적분 2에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과생이 아니면, 아 정말 씨. 이과생이 아니면 저 공식 유도를 하질 않아. 그럼 어떻게 풀어야 돼요? 그러면 A, B, C 중에서 내가 B, C를 밑변으로 잡을 거야. 그럼 B, C의 두 점을 아니까 길이도 구할 수 있고 직방도 구할 수 있지. 그럼 길이 구한 걸 이제 밑변으로 잡아놓고, 밑변으로 뭐라고? 그냥 밑변으로 잡아놓고 여기서 여기까지 수선 길이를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할 수 있지. BC의 방정식을 구하게 되면 BC의 방정식이랑 이 A랑 거리 구하면 이 거리 구할 수 있잖아. 그래서 얘 곱하기 얘 나누기 2에서 삼각형으로 구하는 게 서술형이야. 아, 듣지도 않으면서 고개를 존나 끄덕이는데. 눈은 감고 씨 반짝 저기로 고개 끄덕여. 아우, 잘하시네요.
이게 생기부에 그런 걸 써야 되는데. 자면서도 고개를 계속 끄덕인다. 반응을 보인다. 아주 잘한다. 그런 걸 써야지. 응?
쉬는 시간에 안 자요.
<laughs> 그렇습니까? 알겠냐고요? 그 다음 밑에 있는 거. 자, 이거를 두 가지 다 이용을 해서 해볼게. 일단 사선공식에다 대입을 하면 넓이는 2분의 1 순서대로 적는다고. C부터 0, 1, 2, 5, 3, 2, 다시 0, 1. X, Y, X, Y, X, Y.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4 더하기 3. 뭘 놀래 기집애야. 너 보고 있었어 너. 이렇게 곱하는 건 빼. 0 빼기 15 빼기 2. 그러니까 2분의 1 7 빼기 17이니까 5가 되죠. 그죠? 그러니까 객관식이나 단답형인 경우에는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그럼 이게 아니면 어떻게 해요, 스승님? 그림을 이제 그려야지. A 3,2, B 2,5, C 0,1. 제가 이런 그림 그릴 때 절대 뭐 하지 말아라. 네, 평면좌표 해갖고 막 하지 마, 그런 거 제발. 예? 그래서 내가 BC를 밑변으로 할 거야. BC를 밑변으로 하면 길이가 뭐야? 루트 4 더하기 16이니까 루트 20에서 2루트 5지. 맞아요? 그러니까 이 두 점을 지나는 직방 y 빼기 1은 2 빼기 0분의 5 빼기 1 가로 열고 x 빼기 0. 오케이? 그럼 y는 2분의 4니까 2지. 그럼 2 가로 열고 x 빼기 0 더하기 1이니까 y는 2x 더하기 1에서 2x 빼기 y 더하기 1은 0. 직방이 나왔잖아. 그러면 a랑 이거 사이에 거리 구하면 되지. 그러니까 거리는 루트 4 플러스 1분의 2, 3은 6 빼기 2 더하기 1에서 루트 5분의 몇이야? 5지. 이게 루트 5가 나오는 거야. 그죠? 끝났네. 그러면 넓이는 2분의 1 2 루트 5 곱하기 루트 5에서 띠링 띠링 나왔죠? 알겠어요. 두 가지 다 기억을 해주셔야 돼. 자, 마지막 자체 방정식 아까 설명했죠? 두 가지가 있는데, 응? 두 가지가 있어. 좌취, 흔적, 조건을 만족하는 식을 세워서 정리하면 된다.
아, 정말 씨. 보세요. 주점에서부터 거리가 같은 점들의 자취가 바로 뭐야? 수직이등분선. 두 점에서부터 거리가 같은 점들의 자취가 뭐야? 수직 이등분선. 그 다음에 두 직선. 두 직선으로부터 거리가 같은 점들의 자취가 뭐야? 각의 이등분선. 뭐라고요? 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 그럼 각의 이등분선은 뭐예요? 그러면 중1 때로 돌아가서 요렇게 각이 있어. 그럼 어떻게 구해요? 그럼 여기서 이제 반지름 이렇게 그려. 오케이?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그려서 만나는 점을 이으면 얘가 뭐가 돼? 각의 이등분선이야. 네? 그러니까 이 거리랑 이 거리가 같죠? 이? 알겠냐고. 그러니까 원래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 거리랑 요 거리랑 같은 거잖아. 그지? 그냥 각은 몰라. 처음에 그린 거는 얘네 둘이 합동인 이유를 대면 3S 합동이야. 처음에 이렇게 그었으니까 이거랑 이거랑 똑같지. 또 여기에서 똑같은 걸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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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지. 그 다음에 이게 공통이잖아. 그러니까 3S 합동이거든. 그럼 3S 합동이니까 이 각이랑 이 각이랑 똑같지. 그래서 이렇게 한 점 잡아갖고 수선 내리 긋게 되면 어떻게 돼? 빗변의 길이가 같은 수선이니까 직각삼각형에서 한 예각의 크기가 똑같죠? 이게 RHA 합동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이게 이제 고등학교로 오게 되면 그냥 각의 이등분선이 아니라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거든요. 그럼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니까 각이 총 몇 개 나오죠? 두 개 나오지. 얘, 얘 똑같고 얘, 얘 맞꼭지각이니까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 각의 이등분선이면 이렇게 그어지고요. 요 각의 이등분선이면 이렇게 그어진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O 두 개, X 두 개 합쳐서 180이지. 그럼 하나하나 더하면 몇이야? 90도가 돼. 그러니까 각의 이등분선이 총 두 개 나오고 걔는 서로 뭐다? 수직이다. 그려놔야지 이거.
그래서 20, 21을 풀고 나면 먼저 올려 보내줄게. 20, 21.